매일 성경 말씀 묵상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 순종의 때 은혜의 때. 하룻밤 사이에 소돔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미리 예비하시고 연약한 자의 두려움에 은혜로 응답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심판의 경고와 사위들의 무시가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미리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경고하심이 없는 심판은 없습니다. 롯의 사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농담으로 여긴 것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의도적인 불신앙입니다. 인간의 타락의 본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재앙보다 구원의 길을 먼저 준비하심으로 하나님의 경고하심은 멸망의 선고가 아니라 구원의 초대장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생활 속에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지체하는 롯과 구조하는 천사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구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하나님의 긴박한 경고하심에도 불구하고 롯이 지체했습니다. 롯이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을 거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소돔성에 살면서 소돔의 문화의 영향을 받음으로 세상적인 애착이 신앙의 즉각적인 순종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믿음은 있었지만 아직 세상적인 정서와 습관을 끊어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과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경고하심에도 불구하고 지체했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방식에 익숙하여 지체한 롯의 가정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길로 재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하심에도 내 삶에 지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말씀 앞에 지체 없이 순종하기를 기도하며 지체하는 가운데에도 여전히 내 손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깊이 묵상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소알로 피신하는 롯의 가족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 하나님 말씀 앞에서 롯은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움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확신보다 인간적인 계산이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계산하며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계산하며 주저하는 롯과 그의 가정을 위해 작은 성, 소알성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롯의 부족한 믿음 가운데에도 더 넓은 사랑으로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은 나의 작은 믿음의 불씨조차도 귀하게 여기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긍휼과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구원을 위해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에 귀를 기울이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말씀 앞에 지체 없이 순종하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